자, 오늘은 극단적인 가격 조정을 끝내고 이제 다시 바닥에서 반등을 준비하고 있는 플라즈마 관련해서 같이 한번 분석해 볼 텐데요. 자, 혹시라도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제가 십이월 달 탈출 전략을 좀 짚어드릴 예정인데요. 여러분들 지금 플라즈마 코인의 차트를 보시면 거래량이 축소가 되면서 변동성이 바닥을 보이고 있고, 자, 이거는 강력한 반등 시그널을 의미합니다. 세력들이 물량을 모두 받아내는 구간에서 반등 전에 변동성을 최소화하려는 압축 단계가 지금 보이고 있는데 둘 다 반등 임박 신호라고 보면 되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강력한 재료 하나만 나와준다면 세력들은 충분히 overshooting을 보일 수 있는데, 마침 플라즈마 코인은 십이월 달에 재단의 중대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플라즈마 mainnet 업그레이드입니다. 여기서 티피에스 향상과 레이어 보안 알고리즘 업데이트, 그리고 신규 네트워크 모듈 추가가 예정되어 있는데, 이거는 단순 기술 자랑이 아니라 프로젝트의 실제 가치 평가에 직결되는 요소로 발표하는 것만으로도 단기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거기다가 지금 두 번째로 가장 중요한 토큰 소각과 buyback 이벤트인데요. 아마 여러분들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발표만 나오더라도 단기 수급이 몰리면서 세력들과 재단에서는 이 재료들을 가지고 딱 한번 이렇게 overshooting을 만들어낼 겁니다. 상장 당시에 고점까지 올라온다, 막 열 배 이상 폭등한다. 이거는 사실상 희망 고문에 불과하고요. 이번에 여러분들 반등 overshooting을 줄 때 이때가 우리가 탈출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이번 기회 놓치면은요, 또 이런 식으로 폭락해서 몇 년을 더 기다려야 될 수도 있고, 어, 최악의 경우 상장 폐지까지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기회 줄 때 여러분들 탈출하는 것이 저는 우선순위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께 플라즈마 코인의 가격 전략을 백 퍼센트 무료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가격 전략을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제가 제 개인 직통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 테니까요. 공일공 팔일공오 삼이사오 번으로 플라라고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돈 받고 하는 거 아닙니다. 무료로요. 여러분들 십이월 달 탈출 목표가와 재단 호재 발표 내용과 일정들을 공유해 드릴 테니까 이렇게 플라라고 남겨주시면 답장으로 딱 한 통 보내드릴 거예요. 뭐 여러분들께 전화해서 귀찮게 하거나 뭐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거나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은 저한테 목표가 받으시면 제가 드린 이 목표가에 예약 매도만 딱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일단 탈출을 해야 그 다음 기회도 있는 거기 때문에 손실을 최소화한 상태에서 원금을 좀 지켜놓은 다음에 그 다음 또 재료가 확실하고 급등하는 코인에 우리 차곡차곡 수익을 불려나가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 다음 스텝까지 여러분들 책임지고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제 번호 공일공 팔일공오 삼이사오로 플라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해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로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현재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는 계좌복구 프로젝트 이제 십이월 달 모집이 시작이 되어서 잠깐만 안내를 드리자면요. 당연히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이시라면 누구나 백 퍼센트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신 거고요. 아, 자, 근데 아무리 무료라지만 제가 뭐 수익도 안 나는데 여러분들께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검증부터 해 보셔야죠. 저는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직접 보고 판단하시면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저한테 숫자 칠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답장으로 매일 오전 아홉 시에 여러분들 무료 급등 코인 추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당일날 이렇게 여덟 시 전에, 오전 여덟 시 전에 문자를 주시면 제가 그 당일날 오전 아홉 시에 이렇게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녁이라든지 뭐 그 이후에 보내주시면 다음날 제가 오전 아홉 시에 이렇게 일괄적으로 다 같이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실시간으로는 못 보내드리고 매일 오전 아홉 시에 일괄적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자, 십일월 이십일일 금요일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이 베이직 어텐션 토큰 여러분들께 이백육십 원 이하에서 추천을 드려가지고 일주일 정도 만에 오십오 퍼센트라는 또 엄청난 수익을 달성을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백만 원만 투자했더라도 오십오만 원 정도 아마 수익을 챙기셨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코인 잘 모르시는 분들도 따라만 해도 그냥 수익이 날 수 있게 제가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안전한 손절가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면서 추천 이유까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여러분들 코인 시장 한번 폭락했을 때 제가 최저점에 잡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말씀드렸죠. 항상 저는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라 직접 이렇게 코인을 선별해갖고 추천까지 드리잖아요. 자, 십이월 일일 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다음 날인 십이월 이일 화요일 날 오전 아홉 시에 수익 코인을 여러분들 이천삼십 원 이하에서 추천드렸는데 지금 가격 여러분들이 한번 보세요. 벌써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지만 제가 이건 목표가 굉장히 높게 드렸습니다. 이거는 쭉 끌고 가셔서 한 이, 삼 주 정도 보유하시면 정말 큰 수익으로 나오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렇게 급등코인 추천드린 건데, 자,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매일 오전 아홉 시마다 저한테 무료 급등코인 추천받아서 수익 한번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요, 여러분들 제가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요, 제 전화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게요. 공일공 팔일공오 삼이사오 번으로 숫자 딱 칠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냥 이분들처럼 이렇게 숫자 칠만 남겨주셔도 되고, 뭐 여러분들 뭐 유튜브 보고 연락드려요, 참여하고 싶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우리 여러분들께 급등코인 추천 문자를 딱 보내드릴 겁니다. 자, 제가 일괄적으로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여러분들 번호를 주소록에 등록을 한 다음에 매일 오전 아홉 시에 일괄적으로 이런 식으로 즉시 전송, 대량 문자 전송 시스템을 이용해서 다 같이 보내드리는 겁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 전화해서 뭐 금전적인 요구나 가입 요구 귀찮게 하지 않습니다. 그냥 딱 심플합니다. 여러분들이 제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주소록에 등록한 다음에 매일 오전 아홉 시에 장문 즉시 전송을 이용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받아보시고 진짜 수익이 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제 채널 다시 한번 찾아와 주셔가지고 좋아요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고, 여러분들 다들 직장인이시기 때문에 뭐 실시간으로 이 코인 차트를 확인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받아보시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에 예약 매수 매도만 딱딱딱딱 걸어놓고 할 거 하시다 보면 알아서 수익이 나는 전략으로 함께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뭐 여러분들 한 방에 부자 되게 만들어 드리겠다, 일확천금을 벌게 해드리겠다 이런 약속은 못 드리지만요. 적어도 꾸준하게 수익 내는 습관을 만들어 드릴 자신은 있습니다. 자, 당장 내일부터라도 저랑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팔일공오 삼이사오 번으로 숫자 칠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